자, 안녕하십니까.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, 나이키 사카이 베이퍼와플 세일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출시를 공식적으로 하진 않았는데 resell 사이트에는 올라와 있더라고요. 어떻게 풀렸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이거를 갖다가 받자마자 든 생각은 일단은 색상이 엄청나게 좋다 이거였습니다. 색상이 너무 좋습니다. 진짜로 정말 실착하면은 엄청 이쁠 것 같은 그런 색상. 뭐 색상이 보이시나요? 제대로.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색감이 좋고 가격 뭐 저는 뭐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. 90만원이 넘습니다만 지금은 공식 출시하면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죠. 근데 저는 뭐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사이즈를 제가 말씀 안 드렸, 사이즈를 갖다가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사이즈는 일단은 반업은 일단 무조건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. 일단 정 사이즈로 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반업은 일단 필수다 정도. 그리고 딱히 말할 건 없네요.